위하여 실로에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아멘.
아멘.
여호수아 18장 1절부터 10절까지 본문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6절에 그 구절이 나와 있는데요. 6절 말씀 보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을 완전히 정복했다라고 1절에서 소개하고 있는데요. 자, 땅을 정복한 이후에 각 지파, 족속대로 땅을 분배하였습니다. 그런데 아직 일곱 지파가 땅을 분배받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분배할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분배 방식이 오늘 좀 특이합니다. 왜냐하면 그 분배 방식을 할 때 사용했던 것이 바로 제비 뽑기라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비 뽑기. 당시에는 어떤 조약돌을 사용하거나 쪽지를 넣어서 했을 것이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지금까지 좀 알려져 있는 사실인데요. 제비 뽑기, 우리로 말하면 추첨제도 같은 거겠죠. 여러 가지 중에서 하나를 뽑는 것. 자, 이렇게 합니다. 자, 추첨 또는 제비 뽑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성경에 따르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인간의 생각이나 권위에 좌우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해서 감당하는 것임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기 위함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잠언 16장 33절에 보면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자, 사람이 뽑기는 하지만 그 일이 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죠. 결국 제비를 뽑고자 하는 이유는 아, 이 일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나타내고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감당하는 내용입니다. 자, 언제 이 제비 뽑기를 할 수 있냐면 모두가 한 마음 되었을 때 저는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의 규칙을 정해서 거기에 모두가 순응하고 따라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이것이 뽑혔는데 전 반대예요. 이렇게 하면 생각을 달리하는 사람들은 제비 뽑기에 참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한 마음이 되었는가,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가, 또 그들이 영적 성장을 위해서 이제 순응하고 순종하는 자가 되었음을 이 제비 뽑기라는 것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노회, 남평양 노회 소속인데요. 우리 교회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남평양 노회 소속인데, 총회에 오면 이제 노회장님 선거 또는 어떤 임원들을 뽑는 때가 있는데, 제가 노회 와서 제비 뽑기를 처음 봤습니다. 다른 그 노회에서는 예를 들어서 어떤 직분을 감당하려고 할 때 후보자들이 여러 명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선거를 합니다. 그러니까 공약을 발표하고 이제 지지를 얻어서 투표 방식으로 이제 대부분 뽑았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제가 남평양노회 와서 제비 뽑기를 통해서 임원을 뽑는 걸 처음 봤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남평양노회는 한 역할에 있으면 꼭 두 분씩만 지원을 하더라고요. 인원이 이제 많지 않아서 그런 이유도 있겠습니다만 신기하게 한 직책이 있으면 대부분은 소위 말해서 이제 하나의 직분을 다 돌아가면서 감당하는 게 어느 정도 문화가 좀 정착이 돼 있고, 만약에 서기라는 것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두 분이, 그러니까 세 명도 안 나오고 항상 두 분입니다. 근데 제가 재작년에 인도 기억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뽑았냐면 제비 뽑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분이 선택하더라도 괜찮고 어느 분이 하시더라도 거기에 따르겠습니다 라고 해서 서기를 뽑을 때 제비 뽑기를 통해서 뽑았고, 뽑힌 분은 서기를 감당했고 그렇지 않은 분은 부회로 부서기 이렇게 되는 모습을 보면서 보통 이전에 다른 행사나 어떤 상황 때문에는 꼭 투표라는 선거 방식으로 했는데 제비 뽑기를 실제로 눈으로 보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굉장히 평온하고 은혜로워요. 그 감동이 있더라고요. 이게 진짜 어떤 목사님이 그 돌을 만들어 갖고 오셔가지고 두 개씩 각자 나눠주고 두 개를 가지고 둘 중에 하나 뽑으라고 하고, 또 그 주관하시는 분, 이 발표하시는 분도 또 제비 뽑는 거예요. 그래서 뽑힌 자도 둘 중에 하나 뽑고 앞에서 뽑는 자도 둘 중에 하나 뽑고, 그래서 똑같이 나오는 게 이제 되는 것이고 다르게 나온 것이 부서기가 됐다는데 뽑았는데 와, 그때 되게 재미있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비 뽑기라는 것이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을 모두가 순종하는 그 연합과 화합의 모습으로 나타내는 하나의 어떤 상징이기 때문에, 자, 이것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겠구나라는 것을 하고, 이제 어디로 가든지 우리 하나님 동행해 주실 거라는 믿음이 생긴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는 내 뜻대로 살지 않아요. 나 혼자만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디를 가든지 나와 함께 하심으로 항상 승리하게 하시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놀라지도 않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셨기 때문에 누가 맡더라도 그 일을 감당할 것이고, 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에 순종하는 그 순종의 연습을 저는 이 제비뽑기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을 통해 믿음으로 우리가 반응하며 나아갈 때, 자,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하나의 과정이 될 것입니다. 어쩌면 교회를 보내심을 받은 것도 여기에 좀 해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세상에 많은 곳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을 하나님께서 보내셨단 말이죠. 그곳 가운데 어떻게 되느냐, 어느 곳에 있든지 믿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 주신 것을 감당해 나아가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보내심을 받은 그곳에서 믿음 가운데 땅을 분배받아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늘 찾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을, 이 땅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하며 기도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본문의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체하지 말라 이런 말 나오는데요. 3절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지체하지 말라. 즉각적, 신속하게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생각보다 매우 빠르다라는 것을 성경의 각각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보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마치 아무 일도 진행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그것을 계산해 보거나 측정해 보면 엄청난 속도와 힘을 가지고 움직이시고 다스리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지구가 자전하잖아요. 그래서 낮과 밤이 생기지 않습니까? 돌지 않습니까? 이게 속도가 얼마나 되는지 혹시 아세요? 제가 예전에 이제 우연히 그 내용을 알게 됐는데 이게 소위 말해서 이제 대략 속도를 계산하면 1670km 시속. 우리 시속 100km 정도면 엄청 빠른 속도잖아요. 그다음에 우리 뭐 KTX, SRT 같은 경우 한 300km 정도 엄청난 빠른 속도인데 1000km가 넘는다는 거예요. 지구가 한 바퀴 도는 속도. 그래서 그 자전, 그 적도 쪽에 보면 초속 30km 정도가 회전 속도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는 그걸 못 느끼잖아요. 그렇게 빨리 돌아가는지. 이걸 이제 체감으로 하면 엄청난 빠른 속도인데 우리는 그걸 못 느낍니다. 왜 그러는가 보니까 중력 때문에. 우리는 이제 중력 때문에 붙들려 있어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이 속도로 하면 사람들 다 튕겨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과학자가 왜 귀신이 존재하지 않는지를 물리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귀신은 중력이 적응을 받지 않잖아요. 만약에 귀신이 우리 앞에 계속 멈춰서 도와주세요, 나 가만두지 않겠어 라고 하면 그 시속 그 속도로 계속 따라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계속 집어들기 때문에 우리는 붙잡혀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지만 그 귀신은 계속 쫓아와야 되기 때문에 이게 물리적 불가능하다. 되게 재미있는 해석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평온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그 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인데 그 속도가 어마어마하다는 걸 우리 못 느낀단 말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가나안 땅 정복한 이후에 우리를 붙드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의 순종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에게 시간 되면 나중에 할만하면 이게 아니라 신속하게 지체 없이 이런 말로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월이 진짜 빠르죠. 벌써 이제 7월 다 가고 내일 모레면 8월입니다. 8월이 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1년의 절반이 다 넘어갔어요. 우리 아이들은 이제 어저께 방학했는데 벌써 반년이 또 지나면 얘네들 클 거 아니에요. 너무 빨리 지나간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체감을 좀 어느 정도 하게 되면 우리에게 맡겨진 한날 한날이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 일인지, 또 하나님께서 이것을 위해서 우리를 얼마나 끊임없이 보호하시고 돌보시고 계시는지를 다시 깨달아 알게 될 텐데요. 하나님, 땅을 정복하라고 할 때 미루지 아니하고 주님 주신 것을 그때그때 잘 받아서 지체 없이 신속하게 감당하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간구 가운데 나아가기 원합니다.
결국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때를 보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신다고 하면 무엇이든지 덤벼들 수 있겠죠. 아이들이 높은 데서 막 뛰어내려요. 아빠 받아 이러면서 자기 몸 던져요. 예. 뭐 지체도 없으냐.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그럼 막 뛰어내립니다. 예. 그만큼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날 받아줄 거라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러겠죠. 자, 이 놀랍게도 지체 없이 신속하게 순종하는 모습을 하나님의 성품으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미루지 아니하고 나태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주신 말씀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 우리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자, 본문에 이제 그러기 위해서 세 사람씩 보낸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요. 4절에 4절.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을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다. 자, 세 사람씩 이렇게 팀을 꾸려서 이제 땅을 그려오도록 했죠. 너희들이 얻을 땅을 세 사람씩 나아가라. 예전에는 두 사람씩 나갔거든요. 정탐꾼 보낼 때 가나안 정탐 두 사람이 보내는데 이제 세 사람이 보내요. 그럼 세 사람이 보내서 그려오려면 역할이 나눠져야 되고, 중요한 건 전 그 세 사람이 마음이 모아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렇게 그리고 저 사람 이렇게 그리고 우린 이렇게 그리면 모양이 다 다르면 이 합의가 안 되지 않습니까? 이 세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누구는 그리고 누구는 적고 누구를 이렇게 수정할 수 있도록 해가지고 이 세 사람씩 정해서 정탐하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뭔가 하나를 그려오는 결과물을 만들고 오신, 이게 하나님의 방식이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우리 교회도 어떤 모임이 생길 때에 그 기준을 세 사람 정도로 이제 했죠. 뭐 성경 모임이든 찬양 모임이든 기도 모임이든 이것이 모임이 되려면 두 명이 하는 거는 그냥 둘이 하면 되는 것이고, 이게 모임이라는 성격, 공식적으로 좀 나아갈 수 있는 그 기초는 세 사람이 모여서 우리가 하겠습니다라고 하면 이게 이제 부서가 될 수도 있고 모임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서로 한 마음을 이루기가 쉽지 않은데 한 마음을 이루는 것은 결국 소위 말해서 한 영이 역사하는 것 또는 서로 한 뜻을 품었다, 같은 뜻을 품었다라는 의도가 되기 때문에 자, 이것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 줌으로 서로 역할을 분담하기도 하고 나누기도 하고 서로 연합하기도 하고, 자, 이 모습을 세 사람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제비를 뽑는 방식인데요. 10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다. 제비 뽑는다라는 것, 이제 우리가 얼핏 보면 이제 가장 생각할 수 있는 게 바로 공평한 방법이 무엇인지 알 수 있죠. 사람들이 추첨제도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그 방법을 자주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누구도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기 때문에 공식적인 어떤 규칙을 정해서 이렇게 합시다. 그 결과가 나온 거에 모두가 이제 순복하며 나아가는데 이 제비뽑기도 그러한 것을 우리에게 좀 가르쳐 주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케이크 하나가 있어요. 케이크 하나를 7명의 아이들한테 보여주고 요거를 너희가 배고픈 아이들, 그래서 케이크를 갖다 놓고 요거를 너희가 먹고 싶은 만큼 잘라. 그러면 이걸 줄게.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대신 자기가 원하는 만큼 그걸 한 번씩 자르되 중요한 것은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 제비를 뽑아줄 거야. 이렇게 조건을 달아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는 내가 원하는 만큼 준다고 그래서 막 이렇게 잘라야지. 그럼 뒤에 있는 애들은 그보다 덜 먹게 되잖아요. 처음에 이런 생각했다가 자, 각자 원하는 만큼 자르되 조건은 나중에 제비를 뽑을 거예요. 누구한테 돌아갈지 모른단 말이죠. 그랬더니 애들이 어떻게 하느냐? 거의 비슷한 간격으로 이걸 자르더라. 요게 이제 심리학 실험에도 나타난 방식입니다. 세 사람씩 팀을 이뤄서 보내서 땅을 그리게 했는데 어떻게 줄 거냐? 제비를 뽑아줄 거란 말이죠. 사람들이 이제 내가 원하는 만큼 해 그러면 이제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우리 지파가 더 많으니까, 사람이 더 많으니까, 또는 더 좋은 땅을 내가 차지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 이걸 제비를 뽑겠다고 하니까 이게 내게 될 수도 있고 아니게 될 수 있다 보니까 서로 가장 공평하고 서로 이게 어떤 것이 될지를 나타내는 방식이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방식도 이제 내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 것을 택하되 하나님께서 택하는 무작정 것이 아니라 이제 서로 연합하여 살고 돕고 살고 이것이 어떻게 공평하게 나눠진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심으로 공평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신 성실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늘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 이것을 순종의 과정을 통해서 배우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직분도 저는 이렇게 할 필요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있었던 교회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교회 같은 경우는 위원회가 있잖아요. 예배위원회, 교육위원회, 뭐 선교위원회. 그럼 아시다시피 이걸 이제 보통 2년 주기로 정해서 다 돌아가게 하십니다. 한 사람이 계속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다 돌아가고요. 부서 부장님들도 마찬가지로 유초등부 부장님이 중고부도 맡을 때도 새가족도 맡을 때도 있고 이렇게 보니까 한 종목을 계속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격도로 가셨더라고요. 굉장히 나중에 이제 지나고 보니까 굉장히 지혜로운 방법이다. 왜냐하면 교회 모든 일을 이제 쭉 한 번씩 겪어보고 돌아보심으로 소위 말하는 기회를 갖고 거기에 대한 고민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경험을 쌓게 되면 나중에 이제 신앙이 깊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장로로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내가 잘하고자 하는 것, 잘하는 걸 주로 선택을 하죠. 나는 찬양을 잘하니까 찬양위원회를 할 거야. 그런데 계속 있지 않고 다른 부서를 맡게 돼요. 낯선 부서를 맡게 되면 힘들어 하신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장로님의 안수 집사님들 늘 오셔서 기도하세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능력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세요. 그리고 자기가 이제 부서를 경험을 하다 보니까 다른 부서에 필요한 것들이 뭔지도 잘 알게 돼서 서로 돕기도 하고 또 연합하기도 하고 이런 모습들을 나타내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앞으로 그런 일들이 나타나겠죠. 여러 일들을 경험을 하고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함으로 이런 일도 해보고 저런 일도 해보고, 그래서 우리 신앙의 그 지경이 넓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그 우리에게 주신 선물의 은혜가 무엇인지, 더 나아가 서로 연합하고 서로 돕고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그 기회로 삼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땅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래서 우리로 직접 감당하게 하셔서 마침내 그 약속대로 말씀대로 허락하시는 그 사역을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만약에 이제 옥토교회로 적용한다면, 하나님 내게 주신 기업, 내게 주신 땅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예배자일 수 있고 찬양될 수도 있고 구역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모습일 수 있습니다. 이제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받고 이 기업들을 잘 감당하며 나아갈 때, 그래서 이 부서를, 이 모임을 아름답게 가꿀 때에 마침내 모두가 다 옥토가 되는 그 놀라운 영광을 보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 직분대로 그리스도의 지체대로 한 몸을 이루는데 오늘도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되기를 원합니다. 마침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 옥토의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은혜와 믿음과 능력을 구하시는 우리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